이제 그때 그때 보고 미국에서는 시위가 잘 안 일어나. 그죠? 왜? 먹고 살기 좋은 나라니까 <laughs> 시위. 미국은 간단히 불만이 없으니까 시위가 안, 시위를 왜 불만이 있으니까 시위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 그거 보고 아, 이게 한번 저기 폭동 사태가 일어났구나. 딱 느낌이 왔어. 그거. 우리나라에서도 그 피자 사건하고 비슷한 사건이 하나 있어요. 어떤 정치인이 저기 어디 나갔는데 요즘 뭐 저기 지하철 버스나 지하철 요금 얼마인 줄 아세요? 하고 툭 던졌어. 근데 그 정치인이 있어. 이 양반이 내가 대권까지도 꿈꾼 양반. <laughs> 근데 그거 한 방으로 날라가 버렸어. 그 말 한마디 잘못해서 날라가 버렸어. 그때 어떻게 우리나라도 어떻게 이 서민들의 그 응어리가 폭발을 한 거야. 예. 그러니까 그 뒤로는 정치권에 발을 못 내밀어, 이 양반이. 그 말 한마디 잘못해서. 그때 기억은 안 나는데 저기 그 뭐 저기 버스 요금하고 지하철 기본 요금이 어떻게 되신지 아십니까? 하니까 어떻게 그냥 이 양반이 어, 백 원인가 몇십 원인가 <laughs> 백 원인가 몇십 원인가 얘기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그 당시 지하철이 한 천, 천 원이 약간 넘었대. 지하 천이백 원인가 삼백 원인가 그랬을 거야. 어, 장현 씨, 장원 씨 몰라? 나도 다 지하철 요금은 기본 요금 몰라. 내가 맨날 카드로 넣으니까 일괄적으로 월말에 한꺼번에 나오니까 지하철 요금이 내가 얼마, 얼마가 나오는지 나도 몰라, 이제. 나도 매일마다 나도 지하철 타고 다녀. 근데 내 월말에 일괄적으로 다 해. 그러니까 지- 어디에서 어디까지 가면 그때마다 표를 끊으면 내가 아는데 한꺼번에 일괄적으로 월말에 <laughs> 정산되니까 월, 뭔지 어디서 어디까지 몰라. 멀리 가면 이천, 막 삼천 원 가까이 가려고 해. 그러면 기본이 천 몇백 원이야. 서울권에서 좀 어지간한 개념에서. 나도 요즘 지하철 기본 요금 얼마인지 몰라. 그러니까 매일만 타고 다니는데 일괄, 이게 일괄적으로 그냥 카드를 갖다가 써버리니까 월말에 한 번씩 그냥 결제금이 덩어리로 나와. 그러니까 <laughs> 개별적으로 얼마 나온지 나도 잘 모르겠어. 근데 이 양반이 그 얘기 잘못했다가, 근데 대- 대략적으로 지하철 좀 타본 사람이면 기본 요금이 천 원은 넘는다는 건 알아. 근데 뭐 백 원인가 몇십 원인가 얘기했다가 어떻게 작살이 난 거야, 그냥. 이 양반이 어제, 원래 저기, 어, 저기 뭐냐, 대통령까지도 꿈을 꾸, 꾸던 양반이야. 꿈꾸던 잠룡이었어, 이 양반. 근데 그 한 방으로 어떻게 날아가 버린 거야. 그, 그 사건 이후로 정치권에서 아예 그림자조차도 안 보이지, 이 양반. 그 현대, 저기, 현대가의 현대중공업 그, 그 양반이지. 아이, 자, 이제 컨셉이 잡으니까.
아, 내가 포크, 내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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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양 음식을 안 먹어봐서 나이프질, 이 포크 나이프질을 할 줄 몰라. 대개 보면 요즘 시끄러워, 미국 쪽에. 옛날 뭐 저기 뭐냐, 금융위기 때 보면 뭐, 뭐 우리는 뭐, 뭐 저기 주식 구 퍼센트다 뭐 그 하면서 시위를 해. 하죠. 해. 이게 전체적으로 다 지금 돌아왔어. 돌아왔어요. 돌아왔어. 예, 자본주의 사회를 불황, 불황과 호황을 교차하면서 가. 이게 이렇게 가는데 불황과 호황, 불황과 호황, 호황과 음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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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양 하면서 이렇게 성장을 해. 그냥 성장을 안 해. 그러면 어떻게 되냐? 싹 죽을, 죽, 이게 죽는 시, 계절이 있어. 겨울이. 그럼 그때 싹 죽여야 돼. 죽여야 돼. 근데 안 죽이면 이게 문제가 생겨. 문제가 생겨. 지금 문제가 생긴다. 전 세계적으로. 자본주의로 가려면 정확히 자본주의로 가야 돼. 어중덩중하게 자본주의도 아니면서 이거 공, 사회주의도 아니고 공산주의도 아니고 희한하게 가. 짬뽕을 희한하게. 어쩔 때는 자본주의 정책으로 딱 대처를 하고 어쩔 때는 사회정책으로 딱 해버려. 그럼 어떠냐? 개판이 되는 거야. 자본주의로 갈 거면 확실히 자본주의로 가든가. 그게 어떻게 되냐? 이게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지금 다 전 세계적으로 다 문제야. 근데 이게 그대로 또 놔두면 어떻게 되냐? 작살이다. 작살이다, 작살. 대한민국이 전 세계의 경제 대국으로 급부상할 수 있는 기회가 왔어. 왔어, 왔어. 내 눈에는 보여. <laughs> 근데 이때 어떻게 하냐? 지금 머리를 잘못 굴리고 있어, 애들이. 그럼 어떠냐? 확대돼가지고 떨어져 뒤지는 거야.
자, 굉장히 쉽게 설명할게. 자본주의는 수축과 팽창을 항상 해. 시장도 그렇고 모든 산업도 소비 모든 게, 그리고 이런 저기 파생 상품 시장도 그렇고 팽창을 해. 근데 이때 어떻게 되냐? 다들 호, 호, 이제 호황을, 초호황을 경험해. 그냥 그때 흥청망청 해. 이게 틀린가요? 수축을, 틀려요. 수축을 할 때가 분명히 와. 수축할 때 약한 애들 다 죽어. 죽어요, 죽어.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계속 팽창만, 팽팽팽팽팽 팽창만 한 거예요. 초고도 성장을 했던 거예요. 문제가 생겨요. 문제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이런 마트 같은 데 항상 와서 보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내가 강의를 다 했어, 정치이론. 수축과 팽창기. 그 팽창기에는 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이게 저게 뭐냐, 화폐 승수 효과라는 게 일어나요. 화폐 승수 효과, 화폐 승수 효과는 예를 들면 중앙은행에서는 백만큼 찍었는데 시중에서는 어떻게 해요? 막 천, 천, 만, 천, 천만까지 가. 가요, 가. 이게 파생도 그렇고 레버리지를 막 쓰고 막 하니까 어떻게 되냐? 이게 이상한 일이 발생해요. 이상한 일이 발생해, 이상한 일이 발생해요. 근데 그거를 갖다가 감을 잡는 사람이 굉장히 드물어. 드물어요, 드물어요. 자, 이게 아파트라고 해, 그냥. 이게 빌딩이라고 해. 빌딩이라고 해, 빌딩이라고 해. 중국의 부동산 신화가 어떻게 일어난지 내가 보여드릴게.
자, 예전에 김우중 작품이야. 근데 그때는 문제가 안 생겼어. 네. 과도팽창기가 아니었어요. 그럼 지금은 과도팽창기 아니야? 어떻게 해석하냐? 보통 부동산 버블이 먼저 터져. 부동산 버블이 터져. 부동산 버블. 그래서 호황기에는 건축, 건축업 일이 많은데 불황기에는 진짜 없어. 건설업이 그게 확실히 뚜렷하게 나타나. 오래된 쪽이 사는 거야. 자, 어떤 일이 발생하냐? 자, 이걸 피씨를 가지고 있는 거야. 이렇게. 한번 이렇게 붙여볼까? 아, 주려고요? 대한민국이 아니라 설명을 하겠어요. 이게 대한민국이라는 땅이야. 중국이라고 할까? 중국이 지금 현재 상황이 중국이 이러니까 중국을 빗대서 설명해. 중국이 이래. 중국 땅이야. 자, 여기다 빌딩을 하나 줬어. 건물을 하나 줬어. 어, 자기 돈으로. 잘 팔렸어. 세도 잘 나가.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 빌딩을 담보로 해서 어떻게 돼요? 또 지어. 빌딩 하나 더. 오, 잘 팔렸어. 오, 좋아. 자, 이 빌딩을 담보로 해서 또 어떻게 돼요? 또 져. 똑같은 거죠. 빌딩을. 자, 이 빌딩을 담보로 해서 또 져. 자, 여기까지만 할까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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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러분들 어떤 느낌이 들어요? 자, 이 빌딩을 담보로 해서 이 빌딩을 하나 지었어요. 어, 그리고 이 빌딩을 담보로 해서 또 빌딩을 지었어요. 이 빌딩을 담보로 해서 또 이 빌딩을 지었어요. 뭐 갭투자인가 <laughs> 지금 다들 저기 했다든가 이게 일종의 이제 레버리지 파생 상품이야. 이것도 거, 저기 부동산이. 내가 지을 수 있는 돈은 그냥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내가 그냥 백, 백억이 있어. 백억짜리 빌딩을 지었어. 생돈 백억으로. 그래서 이거 뭐 임대도 내주고 막 다 했어 막. 그리고 이 내 이 백억짜리 빌딩이 백억으로 해서 이 백억이 나중에 막 또 가격이 오르네. 막 저기 나중에 막 저기 한 저기 한 막 백 몇십억까지 오르네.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돼요? 백 몇십억 오르니까 이 빌딩을 담보로 해서 백억을, 백억이 생, 대출 받아서 그 백억으로 또 빌딩을 지었어요.
그죠? 근데 나중에 얘네들 또 오르네. 그러니까 어 요걸 담보로 해서 또 어떻게 돼요? 어, 배, 또 빌딩을 백억 원을 담보해가지고 또 지었어. 어, 또 가격이 오르네. 어, 또 담보를 지었어. 이거야. 이거야. 어, 뭐, 돈 멋지죠? 어, 돈 벌잖아. 그럼 여기서 뭐가 생기냐? 이게, 이게 경제가 좋고 부양도 잘 되고 막 세도 잘 나가. 문제가 아니야, 이게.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되냐? 자, 경기가 호황이면 물가가 올라가. 인플레이션. 그죠? 그러면 어떠냐? 이 부동산의 가치도 인플레이션, 최소한 인플레이션 이상은 오르게 돼 있어. 그죠? 근데 다 빚이야. 근데 이자는 겁나 싸. 쉽게 말하면, 자, 저기 백억 원짜리가 일 년에 저기 그 시, 시가 상승률이 한 저기 십 퍼센트가 올랐어. 평균적으로 막 십 퍼센트씩 오르는 거야. 근데 어떻게 대출 이자는 얼마냐? 한 저기 일 퍼센트야. <laughs> 일 퍼센트대야, 대출 이자가. 겁나 싸잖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로금리였잖아. 그죠? 그럼 싸게 받으면 일 퍼센트대 받을 수 있어. 자, 매, 매해마다 얘네들이 십 퍼센트씩 오르는데 이자는 일 퍼센트야. 이거 뭐야, 이거 돈, 땅 죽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지어놓기만 하면 상승률이 어떻게 돼요? 이자율보다 훨씬 높아. 그러면 임대소득 아니더라도 어떻게 상승률도 돈을 많이 벌어. 그죠? 이게 중국 부동산이에요. 이게 초호황을 갖다가 초, 초초초호황을 거치니까 이게 당연한 시장이에요. 근데 요즘은 왜 작살났어요? 왜 작살났을까요? 자, 왜 작살났을까요? 내가 그걸 지금 황단아 애들 다 작살났는데 왜 작살났을까? 자, 건물은 겁나게 지어놨는데 더 이상 들어올 사람이 없는데 막 지은 거야. 그러니까 중국에 가면 새, 새빙, 새빙 빌딩 상가들이 다 텅텅 비었어. 과도하게 오버를 해버려. 특히 상가 같은 경우에는 알리바바 같은 애들이 다 휩쓰니까 물건을 상가에서 안 사. 이것까지 시대적인 게 겹쳐버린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세가 안 나가. 세가 안 나가. 근데 관리 유지비는 되게 좋아요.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 건축, 건, 이게, 이걸 빌딩을 담보로 빌딩을 짓고 담보로 빌딩, 담보로 빌리면서 건설 경기가 초호황이야. 호황으로 끌어들인 게 건설만큼 좋은 거예요. 쫙 끌어올리면. 근데 겁나게 지어놨는데 어떻게 돼요? 거기에 들어갈 만한 돈을 가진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들이 하냐? 그 외국인의 이제 돈 많은 사람들이 좀 들어와줘야 돼. 그러니까 중국 자국민 중에는 이런 비싼 빌딩에, 그 펜트하우스 빌딩 같은 이런 데 상가나 이런 데로 건물로 들어가서 살 수 있는 사람이 없어. 그지? 그 외국인들 들어와야 돼. 근데 요, 요즘 코로나 사태로 해가지고 외국인들 안 들어가고, 요즘 거, 중국에서 말 잘못하면 쥐도새도 모르게 끌려가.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중국 가 들어간 걸 꺼려해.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안 그래도 삐어 있는데 더 삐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부동산이 이게 작살이 나는 거야. 수요가 완전 확 줄어들고 저가는 거야. 그러면 이게 잘못됐는가요? 이걸 지금 헤쳐나가는 방법이 있긴 있는데 굉장히 파격적인 <laughs> 방법이 있어. 이건 내 얘기 안 할게. 이거 또 했다가는 중국 공산당 애들 이상하게 써먹을 거래, 얘들. 얘들 또 이상하게 써먹어. 얘들 파산은 쉽게 한데 이게 제대로 파산이야. 못 지키고 있어. 왜 그냥 이게 대부분 다 이 지분이 다 누구냐 그냥 중국 공산당에서.